오리건주의 포틀랜드 시는 수년간 지속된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 포틀랜드시가 과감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최근 시행된 거리 야영 금지 정책이 효과를 보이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포틀랜드는 오랫동안 심각한 노숙자 문제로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도시 곳곳에 노숙자 텐트가 즐비해 시민들의 불편과 안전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시민들의 요구에 응답해 포틀랜드시는 몇 달 전 거리 야영 금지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이 정책은 공공장소에서의 텐트 설치 및 야영을 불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정책 시행 후 몇 개월이 지난 현재 포틀랜드 시내 곳곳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숙자 텐트가 사라지고 이 차이나타운 등 주요 지역에서 텐트를 찾아보기 어려우며 3. 전반적인 도시 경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정책으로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었지만 노숙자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장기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포틀랜드시는 노숙자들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과 함께 이 정책을 병행하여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포틀랜드의 이번 사례는 만성적인 노숙자 문제를 겪고 있는 다른 도시들에게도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